수납에 한번 가볼게요. 저 개빡 집중해서 쳐볼게요. 안돼, 지금이 기회였는데 지금이다! 아, 짜증나! 아니, 내가 저렇게 악귀 들렸었다고? 거짓말하지 마. 저거 저 아니에요. 저거 나 아니야! 이거 낫이 진짜 예쁨. 이 낫 진짜 예쁘죠, 님들아? 25강이랑 진짜 잘 어울리죠? 브레이커 남캐도 진짜 어깨 보소. 멋있어. 안 되겠다. 남캐도 하나 키워야겠다. 남캐 하나 키워서 남친 대신 데리고 다니는 느낌으로다가 영지에 세워놓는 거야. 내 파워업지 옆에 딱. 아, 근데 헤드가 자신이 없어. 아, 진짜? 다시는 헤드딜러 안 키운다고? 시라소니 뭐. 오, 고조사토루. 야, 남캐는 또 남캐만의 매력이 있네요, 여러분. 어머, 뭐야. 나 갑자기 남캐에 흥미가 많이 가는데? 나 리프컷 좋아했네. 나 깐머리 좋아했네. 어머, 나 쉼표머리 좋아했나봐. 이름 뭘로 하지? 파락파업지님이 있어요. 아, 뭘로 하지? 아, 닉네임 짓는 게 제일 어려워. 감자국 불주먹 읍지. 가족사진에 <laughs> 왜 읍지? 가족사진에 왜 읍지? <laughs> 아니, 진짜. 치지직의 파호님이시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카운터 없으니까 잠시 뒤로 가는 무빙 쳐주면서 카운터 쳐주고 실패하고 바로 그냥 어흥.
오, 어흥, 개간지다.
알았어.
기본 공격이 강화되어 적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릴 수.
널어져야겠다. 쑥대맛으로 간다.
C 버튼이나 마우스 좌측 클릭을 통해 추가로 각성기를 통해 아이덴티티.
아니, 이게 내가 직접 클릭하는 거였어? 이거 막 치고 있을 때 제발 돌지 마세요 이러면 돼요? 기력 충격, 기력 충격. 노초, 노초, 노초요? 오! 오, 씨, 개쩌는데? 홀리 쉣! 아니, 이거 개맛있잖아! 연타 안 하면 약한. 아, 그래요? 됐어? <laughs> 아니야. 와, 아니 개쩐다! 아니, 이거 맛있다! Q, W, E, R, X, Z로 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빡 치고. 아, 같은 거 두 번 썼어. 님들아, 실수로 초록색 두 개 쓰면은 노란색 다음에 두 번 쓰면은 어떻게 플러스 마이너스 0으로 쳐주나요? 그런 건 없어요? 까비. 수납에 한번 가볼게요. 저 개빡 집중해서 쳐볼게요. 안돼, 지금이 기회였는데 지금이다! 아, 짜증나! 어디가? 아, 자꾸 엉덩이로 가네?
안 돼! 빵댕이! 저리 치워! 아! 날 죽여 패주지! 날 죽여 패주겠다, 이 새끼야! 오? 아니, 브레이커 재밌는데요? 아, 서폿이 없었어요? 나 브레이커에 재능 있을지도? 아니, 진짜 재밌다, 이거. 뭐야, 이거. 아, 한 번 더 가봐야지. 아파. 아니, 근데 호신투기는 쿨이 어느 정도 되는 거지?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지금이다! 안 돼! 아! 안 돼. 아, 맛없었는데? 아, 자꾸 얘가 움직여요. 뭐야? 안 돼, 지금이 기회였는데. 아니, 내가 저렇게 악기 들렸었다고? 거짓말하지 마. 저거 저 아니에요. 저거 나 아니야! 아니, 무적 뜨는 거 너무 수치스럽잖아요! 일단 좀만 더 맛봐볼게요. 왜냐면 제가 레이드를 다녀보다가 꺾일 것 같거든요? 말 나온 김에 가요? 상노탑 싱글로 가볼게요. Q F Q Z. 야! 빠세 새끼야! 바로 그 어디가? 다시! 빠세이! 뭐였지? 아! 뒤집어? 아, 이거 재밌는데! X Z 라! 가지마! 가지마! 이 씨부레! 충! 기, 충, 기, 충. 안 돼! 왜! 이 새끼 어디가! 지금이다! 아니, 헤드 어택! 빡! 아, 씨. 궁 써! 뒤져! 후, 해치웠다. 아니, 브레이커 맛보기를 잘했는데요? 개꿀잼인데요? 쑥대밭을 만드는 중인데 아주 지금 쑥대밭을. 간다, 간다, 간다. Q, W, E, F 새끼야, X, Z! 맞다, 이다! 아니, 왜? 왜요? 왜요? 맞다, 잡기 있었지? 아, 나 진짜 열받네.
궁 써주마. 예! 어디 가세요? 와! 그냥 님들아 차라리 초록색 스킬 다 위로 올려버리고 노란색 스킬 밑으로 내릴까요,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 개새끼야. 헷갈려. <laughs> 잠깐만. 와! 빠세이! 바로 궁! 안 돼! 엉덩이! 빠! 안 돼! 뭐야, 이거. 와. 방금 S를 본 것 같은데, S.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내 기운에 반응하고 있어. 이걸 이용할 방법이 없을까?
알바노! 아, 제발, 제발. 아, no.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니네. 이게 뭐야. 야, 맞다! 아, 이거 잡기야! 잡기냐고! 이런! 바로 그냥 줘, 패, 그냥. 두들겨, 패, 그냥. 끝내, 그냥. 하, 재밌었다. 와, 엄마, 그 모니터로 받는 스트레스 여기서 다 풀리네, 그냥? 내가 남캐라는 이유로 안 쳐받아 봤지, 왜? 아, 그 딱 나오자마자 바로 만들걸. 아, 저 원래 역캠만 해가지고요. 근데 단점 있어요. 모가지가 아플 것 같아요.